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순종할 때 얻어지는 안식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너희가 성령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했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너희 조상들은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고도 하나님을 시험하였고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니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떨어질까 조심해야 하며 피차 권면하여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 믿을 때 가졌던 확신을 끝까지 지켜나가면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 것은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은 완악하여 40년 동안 광야를 헤매다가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였기 때문임을 말씀합니다. 마음이란 인간의 사고와 행동의 중심적인 요소로서 속사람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지성과 감정과 의지의 자소를 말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이 강팍한 마음을 부드럽게 해야 하며 성령 충만할 때 우리의 마음은 완악한 마음에서 부드러운 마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성령의 음성을 듣길 원하시는 하나님, 불순종할 때 안식을 경험하지 못함을 말씀하신 하나님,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길 원하시는 하나님, 그리스도와 함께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눈에 보이는 사사로운 이익에 따라 살 때 하나님은 그들을 돌이키기 위해 고난과 역경을 사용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징계적 하나님의 사랑인 아네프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징계적 사랑을 통해 성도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녀임을 알게 하십니다. 하지만 때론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닥칠 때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해할 수도 해석도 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해석하게 하실 것을 기대하며 소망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내버려두지 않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 끝까지 붙잡고 살아갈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안식을 영원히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말씀으로 기준을 세워 말씀에 순종하는 삶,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살기 원합니다. 안식이 필요한 내 삶에 세상적 안식을 찾아 헤매는 인생이 아니라 안식을 허락하신 살아계신 하나님만 붙잡고 살아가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